성추행 논란이 불거진 송활섭 대전시 의원 징계에 미온적인 태도로 비난을 받아온 대전시의회. 제 식구 감싸기 논란에도 열흘 넘게 손을 놓고 있었던 시의회가 송 의원에 대한 징계 절차에 들어갔습니다. 지난 10일 오후 송 의원의 윤리위 회부가 필요하단 시의원들의 서명이 담긴 징계 요구서가 조원휘 의장에게 전달된 겁니다. 요구서엔 시의회 재적의원 22명 중 절반인 11명의 의원이 서명을 마친 걸로 전해졌습니다.
오늘 저 윤리위 회부 기한이 오늘까지인데 좀 본회의
윤리위 회부 최종 결정권을 가진 조원휘 의장도 본회의에서 징계 요구안을 받아들였습니다.
의원 징계 요구서가 접수되었으며 접수된 징계 요구서는 윤리특별위원회에 회부하도록 하겠습니다.
대전시의회가 송 의원의 윤리위 회부를 결정한 건 논란이 불거진 지 2주 만입니다. 시의회 윤리특위는 앞으로 3개월 이내 징계 여부와 수위 등을 결정해 본회의에 보고하게 됩니다. 다음 주 중 윤리자문위원회가 소집될 걸로 전망되는 가운데 9명의 윤리위원으로 구성된 윤리특별위원회가 제명이나 출석 정지 등 구체적 징계 수위를 논의할 예정입니다.
기본적으로는 중징계 이상 굉장히 심각하게 저희는 사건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 아마도 징계 수위가 낮지는 않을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
본격적으로 시의회 징계 절차를 밟게 된 송 의원은 자신에 대한 윤리위 회부가 결정된 본회의에 출석하지 않았습니다.